유빈 씨는 실제로 이제 어릴 때 이제 연기를 시작했는데 블록 장난감 때문에 시작을 하셨다면서 이게 사실입니까?
아, 어, 그때, 예, 어떻게 보면 사실이죠.
<laughs> 블록 장난감을 갖고 싶어서 시작.
<laughs>
왜냐면 어리니까.
아, 이게 갖고 싶다라기보다는 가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었던 게, 만드는 걸 원래 원체 너무 좋아하고, 근데 이제 그래서 그 장난감 그런 걸 집에 되게 갖고 싶은 것도 너무 많았고, 그, 그, 그 장난감 종류 중에서.
어, 그치.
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 날 티비 광고가 나오는데,
네.
아, 이, 그때 이제 동시에 약간 뭐 연기 학원 같은 데서 뭔가 이제 아이들 막 뽑으니까 그냥 예, 음.
예. 엠땡 엠 뭐 이런 데도 있었고, 맞아요.
예, 그런 느낌에, 예, 그런 느낌으로 이제 약간 그분들은 이제 아, 그 원생을 모집을 하는 거죠.
예. 모집해야 되니까.
예, 그쵸.
예.
저는 근데 아, 그, 그런 계기로 해서 광고를 찍고 어. 광고를 찍으면 어, 블록 장난감을 받을 수 있지 않나요? 라고 엄마한테 여쭤봤는데 저희 엄마가 잘 모르시니까, 저희 엄마도 어, 이건 뭐 네가 하고 싶으면 하는데 그건 엄마도 잘 모르겠지만 그럴 수 있지 않을까? 로 해서 시작하게 된 거예요.
여지를 주고. 블록 장난감은 그래서 많이 갖게 됐어요.
어.
그게 지금 중요한 포인트예요.
어, 아, 예, 몇, 한, 아니요. 근데 그걸 계기는 아니고 그냥 어린이날 선물 뭐 이런 식으로.
어차피 해줄 거예요.
<laughs> 그 이후로 이제 좀 더 약간 프라모델 이런 느낌으로 흥미가 바뀌어가지고.
<laughs> 아, 바뀌었구나.
예.
어, 근데 좀 흥미 바뀔 때 좀 미리 좀 얘기해줘요. 저도 부모 입장이지만 애들이 흥미가 너무 자주 바뀌어요. 응? 가격대가 바뀌잖아요. 좀, 좀 오랫동안 좋아해줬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